안녕하세요, 씨디맨입니다. TG UHD 70을 사용할 때 별매품으로 사용할 수 있는 PC가 있는데요. 지금 PC를 좀 소개하겠습니다. 네, 루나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는 PC이고요. 어떻게 보면 무서운 PC입니다. 무서운 PC이고 어떻게 보면 스틱 PC하고 비슷한 사양의 그런 제품인데 알루미늄 몸체를 감쌌고 좀 더 발열, 그러니까 열을 해소하는데 좀 더 장점을 가지고 있는 그런 제품이고, 그리고 좀 특이한 거는 뒤쪽에 보면은 USB 단자 2개, 그 HDMI 단자 하나, 그리고 전원 단자가 이렇게 연결되도록 되어 있는 형태인데, 이거를 분리 가능합니다. 지금 전원 연결되기 때문에 분리가 하면 좀 애매한데요. 만약에 이렇게 분리를 한다면 이렇게 분리가 되고, 보면 분리를 해도 바로 꺼지진 않습니다. 네, 어느 정도 켜질 수 있게 되어 있고요. 꽂으면은 다시 연결돼서 활용할 수 있는 형태가 되어 있는 그런 제품이고요. 보면은 인텔 로고도 있죠. 이쪽 통풍구가 있고 micro SD를 이용해서 용량을 확장할 수 있는 부분도 있습니다. 제가 다시 뺐다가 다시 연결하고 켜니까 다시 부팅이 되죠. 그러니까 강제로 켜져 있는 상태에서 강제로 뽑는 거는 사실 권하진 않고요. 전원 끄고 다시 이동시켰다가 연결해 사용할 수 있는 형태입니다. 보면은 이게 그 독을 두 개를 이용하면은 하나는 집에서 하나 사용하고요. 또 하나는 예를 들면 회사에서 사용한다고 했을 때 회사에서 두고, 그러면 본체를 들고 다니는 겁니다. 들고 다니고 있다가 회사에서 꽂으면 회사에 쓰고, 뽑아서 집에 와서 집에 꽂으면 다시 집에 사용할 수 있는 그런 형태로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고요. 실제로 그 화면 띄어서 활용하는 모습 좀 보여드리죠. 네, 비밀번호 입력하고 이렇게 하면은 화면이 뜰 겁니다. 좀 보여드리죠. 지금 윈도우 부팅 했는데요. 기본적으로 윈도우 10이 들어가 있는 형태도 있고, 아, 윈도우 10이 아니군요. 지금 윈도우 8이 들어가 있는 형태고, 윈도우 10으로 업그레이드는 가능합니다. 업그레이드는 되는 형태도 있고, 보면은 프로세서는 지금 Z3745가 들어가 있고요. 메모리는 2GB가 사용됩니다. 저장장치는 32GB가 사용되었고요. 근데 이 제품은 좀 특이하게 원래 그걸 잘 안 하긴 하는데, 무선 연결 부분을 살펴보면은 5GHz도 연결을 지원합니다. 그래서 5GHz도 연결해서 사용할 수 있고요. 조금 더 빠른 인터넷에서 사용할 수 있겠죠. 이게 보면은 유선 랜포트를 연결시킬 수 있는 부분이 없습니다. 네, 물론 USB 랜포트 이용하면 되긴 되지만 5GHz로 연결 가능하기 때문에 무선으로도 조금 더 빠른 속도로 사용할 수가 있고요.
저장 공간이 메모리가 조금 더 컸으면 하는 바람이긴 하지만은 대부분 다 이 CPU의 사양에서는 이 정도 메모리가 사용됩니다. 이렇게 보면은 사실 근데 조금 안 맞는 부분이 있을 수 있습니다. 왜냐면은 지금은 이제 코어 M이 들어간 스틱 PC도 지금 곧 나올 예정으로 되어 있긴 한데요. 네, 지금 업데이트가 이제 떴죠. 예정이 한데 지금 보면 UHD 70 같은 경우에는 UHD 해상도입니다. 이게 4K 해상도죠. 4K 해상도인데 이렇게 PC를 연결시켜서 화면 해상도 살펴보면 네, 1920에 1080, 네, FHD로 뜹니다. 네, 더 해상도 높일 수는 없고요. 이거는 PC에서의 제약 때문에 생긴 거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낮춰서 봐야 됩니다. 근데 어떻게 보면 해상도를 낮춰서 보더라도 이게 좀 거리가 떨어진 상태에서 보게 되면은 그렇게 엄청나게 거슬려서 못 사용할 정도는 아닙니다. 그래서 유튜브를 보거나 그런 부분에서 크게 문제는 안 될 것 같고요. 이거는 무선 디스플레이 어댑터 그런 걸 연결시킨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렇게 해도 UHD 해상도를 지금 지원하는 장치는 아직은 없기 때문에, 뭔가 제한이 생기는데, UHD를 좀 낮춰서 보긴 보지만은 이렇게 기본 제공, 아니 뭐 별매를 제공하는 PC 등을 이용하면은 그냥 단순하게 그 영상만 재생하고 뭐 USB로 영상 재생하고 이 정도에 벗어나서 이 화면을 PC처럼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좀 더 다양한 작업들을 여기서 할 수 있겠죠. 예, 보면은 다음 지도도 한번 띄워보죠. 보면은 이것도 큰 화면이니까 조금 더 FHD지만 조금 더 괜찮지 않을까 생각 드는데요. 네, 조금 늦게 뜨네요. 네, 뜨면은 조금은 더 나은 정도로 보이겠죠. 제가 좀 더 뒤에서 봐도 네, 좀 더 큰 화면이니까 작은 디스플레이로 보는 것보다는 좀 더 괜찮은 화면을 볼 수 있을 겁니다. 네, 이런 식으로 PC 이용할 수 있습니다. 루나 PC 저걸 일반 스틱 PC하고 조금 차이나게 잘 만든 점이라면 아까 보여드렸다시피 이 분리가 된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독을 연결시켜 놓고, 만약에 안 그러면은 케이블을 뒤에 꽂았습니다. 그러다가 다시 저걸 틀고 다른 데 가서 또 연결하려면 또 꽂았다 뺐다 꽂았다 뺐다 이걸 반복을 해야 됩니다. PC 들고 다니니까는 좋은데 이게 자꾸 선을 여러 번 뺐다 꽂았다 하는 거 반복해야 되는데, 저거 같은 경우는 독에다 끼는 거기 때문에 한 번만 이렇게 탁 꽂으면은 바로 장착해 사용할 수 있고요. 분리도 그냥 바로 뽑으면 되기 때문에 좀 더 쉽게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개인적으로는 저런 형태의 코어 M이 들어간 제품도 나중에 나오면은 정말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네, 참고로 저 루나를 사용할 때 조금 발열이 있습니다. 알루미늄 몸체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좀 오래 사용하고 있다가 만져보면 좀 많이 뜨거운데요. 근데 문제는 되진 않습니다. 저 프로세서 자체가 원래 그 정도 발열에 문제가 안 되도록 설계가 되어 있는 제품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좀 발열이 있더라도 문제없이 그냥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UHD 70에서 루나 PC를 이용해서 활용하는 모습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습니다. 네, 이상입니다.